뼈 건강에 좋은 음식. 뼈는 우리 몸을 지탱하고 움직일 수 있게 해줍니다. 뼈는 뇌, 심장 및 기타 장기를 외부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우리의 뼈는 또한 칼슘과 인과 같은 미량원소를 저장하여 뼈의 강도를 유지하고 신체가 다른 목적을 위해 필요할 때 방출합니다. 뼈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유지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뼈를 건강하게 만드는 뼈 건강에 좋은 음식 장어의 효능에 대해 소개하고 간편히 먹을 수 있는 장어즙도 알아볼게요. 뼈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먹고 충분한 운동을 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먹지 않고 제대로 된 운동을 충분히 하지 않으면 뼈가 상당히 약해지고 부러지기까지 합니다. 부러진 뼈는 고통스럽고 때로는 치유를 위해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또한 장기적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장어의 대표적인 영양성분 콘드로이틴은 그리스어로 연골을 뜻하며 실제로 연골에 존재하는 뮤코다당류 단백질입니다. 연골은 뼈 사이의 쿠션과 같으며 콘드로이틴은 연골에 영양을 공급하여 하중을 견디고 마찰을 줄여 관절의 마모를 늦춥니다. 콘드로이틴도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감소하고 연골이 닳아 노화가 빨라지므로 뼈 건강에 좋은 음식 통해서 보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장어는 콘드로이틴이 풍부한 것 외에도 장어 겉면에 있는 점액질 물질인 뮤신도 풍부하여 체내 혈액순환 촉진, 위장기능 활성화 등의 복합기능을 가집니다. 또한 비타민 A, 불포화지방산, 콜라겐, 칼슘 등 여성 친화적인 영양소가 풍부해 남녀노소 누구나 장어의 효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장어의 풍부한 콜라겐 성분은 피부 탄력을 높여주고 여성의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뼈 건강에 좋은 음식 장어이지만 요리로 조리하는 과정을 거치면 칼슘, 철분, 미네랄, 비타민 등 많은 영양소가 손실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장어의 열량은 칼로리 증가에 따라 증가하기 때문에 같은 양의 장어를 먹어도 상대적으로 과잉 칼로리를 섭취하게 됩니다. 이를 보완한 강복자 장어즙은 우리 몸에 불필요한 열량 보충을 줄이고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며 장어 요리보다 체내 흡수가 더 쉬워 섭취가 편리합니다. 강복자 식품에서 생산하는 장어즙은 개인 체질에 맞지 않는 한약재를 일체 사용하지 않습니다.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고 키운 뼈 건강에 좋은 음식 무태장어를 고아내고 건강한 야채와 과일의 수분을 숙성시켜 맛이 매우 깔끔합니다. 또한 고형분 함량이 11.8%로 높아 풍부한 영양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10년 이상 양식된 대형 철갑상어까지 추출하여 다른 장어즙보다 더욱 영양가가 높습니다.
체질에 맞지 않는 한약재를 함유한 보양즙을 복용할 경우 간이나 위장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이 발생하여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복자 장어즙에는 한약재나 인공보존료 등의 첨가물이 들어있지 않아 체질에 관계없이 누구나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지리산과 가까운 경상남도 산청군에서 귀한 무태장어를 양식하여 우리 몸에 더욱 잘 맞는 보양즙입니다. 간편한 스틱형 패키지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음용하는 장어즙으로 한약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 데우지 않고도 바로 마실 수 있습니다. 식사 후에 한 포씩 드시면 요즘같이 체력이 빠지기 쉬운 추운 겨울, 체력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나 주변 지인들에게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장어즙을 선물해보세요. 뼈 건강에 좋은 음식 장어의 효능을 간편하게 채우시려면 건강이재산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